불빛에 있다 환장. 귀를 계속 넣으려면 넣으려면
음...
지식인. 그만 좀 비비시면 콧구멍에 다 들어갔죠.
우미 돌잔치 할 때 울 거야?
아니.
울면 딱밤?
울면 닦아줘야지 새끼야. 어. 최종태 아버님 맞으세요? 진짜 이렇게 딱 나왔는데 신생아 같아. 안녕하세요. 또 만났군요. 다시는 못 만날 줄 알았는데. 왜 이렇게 힘을 주는 거야? 꽃게 인형 좋아? 응, 응. <laughs> 우미야. 안녕, 난 제철을 맞이한 꽃게야. 어. 뭐 해줄까 엄마가? 안아줘? 어이구. 엄마랑 이거 한번 해볼까? 둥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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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둥둥. 어딨지? 여기 있네. 둥둥 둥둥 <laughs> 둥둥. 우미 잘 잤어? 어, 그랬어. 아우, 졸려워요. 아우, 졸려워요. 응, 엄마한테 할 말 많아? 노란색, 주황색. 응, 응. <laughs> 흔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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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흔들. 옳지, 잘한다. <laughs> 우리 집 식기세척기예요. 아우, 깨끗해. 더 깨끗하게 닦아주세요. 뭐라고요? 끝났어요? 감사합니다. 고생하셨어요. 귀여워. 오, 잘 먹어.
<laughs> 우미 뭐해?
음.
여기는 또 어떻게 오게 된 거야?
아이, 또 똑똑하잖아. 또 육아 노하우 뽐내러 왔지. 배우러 온 거야, 종태. 배우러.
뭘 배우려고 온 거야?
종태처럼 집구석에만 처박혀서 발톱이나 깎고 있으면 아는 게 없잖아. 베이비뉴스 알지?
은지 뉴스 안 보잖아.
베이비뉴스는 봐.
아니 뉴스도 안 보는데 왜 자꾸 뉴스를 보라고?
베이비뉴스는 본다고. 베이비뉴스는 본다고. 우리나라 대통령 바뀐 거 어제 알았다고 뉴스 보고. 대통령 얼굴 바뀌었더라고. 베이비 페어 장은지.
열다섯 자 이내로 우미 이제 일 년 됐는데 어때?
울컥울컥하지?
우미 돌잔치 할 때 울 거야?
아니.
울면 딱밤?
울면 닦아줘야지 새끼야. 네가 남편이 됐으면 내가 재밌어서 울겠냐, 기뻐서 울겠냐, 무서워서 울겠냐. 감격스럽고 감동스러워서 울 거 아니야. 그럼 닦아줘야지. 남편이 돼가지고 뭘 걸어 벌기는.
어땠어 오늘?
베이비뉴스? 너무 좋았지. 내가 지금 두 번째 참여잖아. 여러분 베이비뉴스 구독하고 계시죠? 우리가 무슨 뉴스 보겠어. 시간이 있어? 베이비뉴스나 보셔. 하필 또 이번에 열 관련 주제였잖아. 우미가 얼마 전에 돌치레 하면서 고열 삼십구 도 넘게 이틀간 고생했었잖아. 아, 너무 좋은 주제다 해서 어, 저도 참여할게요 하고 가서 한 자리 했지. 종태 알지? 라방으로도 한 거. 교수님이 여러분 너무 잘생기신 거예요. 우창윤 교수님 유명하거든요.
아니 그래서 오늘 간 강의가 뭔데?
아니 같이 갔는데 왜 맨날 나밖에 몰라?
너만 들었잖아.
너 만두? <laughs> 나 만두 먹고 싶냐고? 오늘 제가 다녀온 곳은 브라운과 함께하는 베이비뉴스 부모 사 점 영 맘스클래스였거든요. 거기 근데 게스트로 종태 원기준 배우님 알아? 그분도 게스트로 나오셨어요. 딸이 둘이래요. 아들 하나 딸 하나랬나? 몰라. 암튼 애가 둘이래. 잘생긴 양반이.
그래서 열 관련 정보 어떤 걸 알았는데?
애기 체온을 정기적으로 재주는 게 좋다는 거야. 아플 때만 막 이렇게 재는 게 아니라, 왜냐면 우미는 항상 삼십칠 점 일 도야. 그래도 정상 체온이야. 그래서 애기가 원래 따끈한 애기인지 조금 미적지근한 애기인지 그런 걸 알아두는 것도 좋은 거지.
<laughs> 미적지근한 애기?
<laughs> 웃겨? 애기 열 얘기하는데?
아 그래?
<laughs> 웃겨? 그리고 무엇보다 열날 때 좋대. 해열제도 해열제지만 수분 섭취가 중요하대.
아
애기들이 열이 나면 울고 안 먹고 해서 탈수로 이어지기가 쉽대. 그래서 조금 조금씩이라도 물을 먹여주는 게 좋다고 하시더라고.
박사님이 다 됐네?
완전 척척박사지. 내가 지난번에 갔던 맘스클래스는 비판텐과 함께하는 그 피부 그런 거였잖아. 이번에는 브라운과 함께하는 열 관리하는 거였거든. 제가 여러분 체온계 사용법에 대해서 제대로 배워왔잖아요. 아마 이거 진짜 몰랐을걸? 그래서 내가 완전 지금 지식인이거든요. 저 다 물어봤어요. 저 지금 네이버 지식인. 완전 지식왕 됐거든요. 이렇게 귀 적외선 체온계 많이 쓰시고 띡띡 해가지고 쓰는 피부 적외선 체온계 두 가지 많이 쓰시는데, 종태가 저번에 이거 세 살까지인 줄 알고 여기다 놓고 우미 쟀잖아. 이건 삼 개월까지라고 몇 번 말했어.
응.
이렇게 설정을 해가지고 귀에다 넣고 잰단 말이야. 근데 그게 아니었어. 여러분 애기들은요, 이게 고막이랑 일직선이 돼야지 제일 정확한 체온이 나온대요. 근데 아기들은 고막이랑 일직선이 되려면 귀를 살짝 당겨줘야 된대. 아래로 당겨서 이렇게 꽂아줘야 애기들은 일직선이 맞대요.
아.
그리고 어른들은 종태 올려주면서 이렇게 해줘야 일직선이 맞대. 그리고 여러분 이거 위생적으로 잘 갈아줘야 되는 거 아시죠? 여기에 귀지가 묻고 귓밥이 묻고 하면 또 체온이 제대로 안 재질 수가 있대. 교수님이 알려주셨잖아. 그래가지고 어떤 엄마가 질문을 했어요.
응.
여러분, 귓밥이 고막이 가로막혀서 체온이 잘 안 재지는 경우 귀지를 파줘야 되냐고. 교수님이 귀지를 그래도 파주지 말래. 이렇게 잘만 측정해줘도 좋대.
음.
지식인. 그리고 피부 적외선 체온계는 나는 이게 더 편하다고 생각한 게, 이거 귀에 넣는 것도 힘들어. 뭔지 알지?
어.
우미 알지? 불빛에 있다 환장 귀를 계속 도망가. 넣으려면? 넣으려면 이게 도망가잖아. 얘는 일단 여기서 음소거 기능을 할 수 있어. 조용히 다가간 다음에 아무 소리도 안 났지.
아.
이건 피부 적외선 체온계야. 보면은 이렇게 눈썹 사이에다가 잘 대주라고 한단 말이야. 그리고 이 센티미터 정도 떼서 해주는 건데 일단 소리도 안 나고 이것도 애기들 연령대로 나눠가지고 할 수 있어서 좋아.
음. 음.
그리고 초록색이면 체온 괜찮은 거, 주황색이면 뭐야?
황달.
죽여버리고 싶다 남편. 미열. 붉은색은 뭐야?
붉은 노을이야? 교수님이 말씀 되게 많이 하셨어. 열 나는 거 너무 걱정하지 말라고, 너무 무서워하지 말라고. 열이 난다는 건 어쨌든 아기가 몸속에서 이겨내려고 싸우는 그거라는 거야. 열이 나면서 세균들도 죽고 그런 아기가 고군분투하는 열 자체가 질병이 아니라는 거지. 나는 그래도 좀 차분한 편이어서 중태 우미가 막 열이 나고 삼십구 도가 넘어도 차분하게 대처했잖아. 이유가 뭔지 알아? 나는 우미가 약간 체온이 높은 아이라는 걸 알고 있었기 때문이야. 교수님이 말씀하셨던 세 가지 여러분 잊지 마세요. 아이 체온, 아침에 일어나면 그냥 재. 두 번째, 항상 아기 물 잘 먹이기. 세 번째, 습도. 습도 조절이 중요해요, 여러분. 쫄지 말라 이 말이야. 무서울 땐 그리고 전화해. 농담이고 체온 재. 종태가 잘 알아야 돼. 종태 내가 이렇게 얘기 안 하면 아예 안 듣잖아. 내가 말하면 아예 안 듣잖아. 종태가 내가 말했을 때 듣는 거 하나밖에 없잖아. 종태 밥 먹어. 모쪼록 우리 엄마들 도와주는 브라운 정말 감사하고요. 그리고 우리 엄마들 진짜 우리 열난다고 쫄지 맙시다. 열나면 뭐해? 열라면 끓여 먹자고. 우리 힘내야지. 우리가 힘내 아기 건강하잖아. 오, 친구 탄다. 어머, 친구 탄다. 튕겨봐. 튕겨. 점프 점프 해보세요. 오, 이렇게 보니까 선우 진짜 뒤통수 나간 것 같네. <laughs> 엄마 친구 잘 타? 어때? <laughs> 어, 귀여워. 어, 어, 놀래. <laughs> 놀래키는데 재미 들려서 지금. 어떻게 놀릴까? 저 표정 봐. 어떻게 놀릴까? <laughs> 이렇게 뛰래, 선우야. 점프 점프하래. 그렇지, 위로 점프 점프. 엄마 선우한테 제대로 알려줘. 발을 뛰래, 선우야. 어. 발을 이렇게 <laughs> 발을 점프 점프하래. 어, 발을 떼래. 발 왜 밟았어, 엄마. 어, 팔도 이렇게 이렇게 흔들으래. 어, <laughs> 안 할 거면 나오래. <laughs> 선우야, 짱나게 하지 말고 안 할 거면 나오래. 아, 뜨거 뜨거. <laughs> 안 할 거면 나오래. 선우야, 배 물어뜯기 전에. <laughs> 선우야, 뛸 힘이 없어? 왜 그러고 있는 거야? 우미한테 쥐어 뜯기기 전에 얼른 뛰어. 최종태 아버님 맞으세요?
네, 맞아요.
예, 방금 장은지 산모님 아기 낳으셨고요. 예, 요- <laughs> 진짜 이렇게 딱 나왔는데, 그치? 이거 뭐지? 어, 죄송합니다. 아기가 좀 빠르게 성장하네요. 아기 받아가시면 됩니다. <laughs> 신생아 같이 이렇게 해보니까 떨어질까? 떨어질까?
저기요. 저기요. 수유동 피바다님. 어, 왜, 왜 밥을 다 입에서 꺼내가지고 막 비벼가지고 얼굴을 이렇게 비비시는 거예요? 간지러워. 어, 그만 좀 비비시면 콧구멍에 다 들어갔죠? 간지럽죠? 그니까. 어우, 간지러워. 뭐라고요? 다 놀았어, 우미 이제 씻을까? 어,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음, 어떻게 하라고, 어떻게 하라고. 그냥 자기가 와서 쓴 거야?
어, 그래서 나 이거, 이거 하고 있는데 보니까.
<laughs> 저 표정 뭐야? 나 멋있지? 약간 이런 표정. 우마, 왜 벌떡 일어났는데 아직도 하찮은 거야, 팔다리가. 이기 보세요. 아이, 예뻐.
앵무새세요? <laughs> 저기요. 앵무새세요?
아니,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
믿을 수 없군요.
정지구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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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지구독 해주세요.